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제자의 자격해서 이 권에서 사과를 들어갑니다. 주님 함께 하심으로 지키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성경 공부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자에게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암송도 같이 해봅니다. A. 새로운 삶, 중심 되신 그리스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께 순종, 그리스도께 순종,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에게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그 다음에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그 다음에 기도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그 다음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예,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이 좀 길어서 암송하기가 쉽지 않겠지만 그래서 또 시도해 보시고 해 보십시오. 이제 오늘 들어가는 데가 제사과 그리스도를 증거함입니다.
증거한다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잘 보고 다른 사람에게 당신이 본 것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내가 아는 걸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증거, 도전. 안드레는 주님을 만나 후, 만난 후 제일 먼저 무엇을 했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 같이 읽어요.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가라사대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베드로를 말하죠. 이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주님을 만난 후 제일 먼저 뭘 했지요? 네, 뭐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이, 이 메시아를 만났다. 약속한 그분을 만났다. 형제 베드로에게 가서 전도를 한 거예요. 안드레는 예수님을 만난 후 곧바로 자기 형제 베드로가 생각나서 베드로에게 가서 전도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난 후 곧바로 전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지요. 마가복음 오 장 십구 절을 읽으십시오. 같이 읽죠. 마가복음 오 장 십구 절. 허락지 아니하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친족에게 고하라 하신대. 자, 일 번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신 그에게 어디로 가라고 하셨습니까? 네, 집으로 가라 그랬죠. 집에 가서 예수님은 그에게 뭘 하라고 했습니까? 네, 가족들에게 예수님 자기가 이런 일을 주님이 어떻게 큰 일로 불쌍히 여기신 것을 가족들에게 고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거라사 지역에 살고 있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신 후에 즉시 집에 가서 주님께서 그에게 행하신 일에 대해 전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가장 가까운 가족들부터 전도하라고 했던 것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은 순간부터 우리 가족들에게 전도해야 합니다. 나에게 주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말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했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 같이 읽어보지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어때요? 일 번 사람들이 질문했기 때문에 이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베드로가 증거한 이유가 뭐지요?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이게 지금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 오실 그 메시아 구원자에 대해서 이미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내가 그분을 만났다, 내가 이걸 말하지 않고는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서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십삼 절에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다윗은 구원의 즐거움과 자원나는 심령을 주시면 전도 열심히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구원의 즐거움과 자원하는 심령을 가지고 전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사 번 넘어갑니다. 바울이 사람들에게 말하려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오 절 같이 읽지요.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너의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 말하려고 한 게 뭐지요? 네, 예수님에 대해 보고 들은 것입니다. 증인은 법정에서 그 사건에 대해 아는 바를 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증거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그가 아는 것과 믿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것을 말하지요. 바울은 무엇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까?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같이 읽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뭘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요? 네, 복음을. 자, 이 사도 바울 시대 당시에 복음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어떤 거죠? 욕먹는 거예요. 그 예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를 너가 이야기하고 그래? 핍박당하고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사람들이 작정을 하고 사십 명이나 되는 사람이 사도 바울, 저 바울 내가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는다 이렇게 다짐하고 결사대가 사십 명이 됐었어요. 근데 나는 그런 것에서도 나를 숨기지 않고 복음을 이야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하는 이야기가. 그 이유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다. 첫째는 유대인에게고 또한 헬라인에게 때문에 그렇다 이러지요. 그래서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러지요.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에요. 사도 바울이 살아갔던 당시에는 복음을 굉장히 부끄러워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죄인들이 믿고 구원을 받는 것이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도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예수님 믿었을 때가 천구백칠십구 년도 이월에 믿었어요. 그때도 사람들이 보면 아유 저 예수쟁이 아유 이랬어요, 저보고. 근데 시간이 좀 더 지나면서 아, 그 성경도 열심히 읽고 그래 잘 안 해. 그래가지고 이 도사다 성경에. 그래서 전시라서 전도사 이랬어요. 그 사람들이 서서히 인정해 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히 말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은혜도 더해지고 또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 인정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팔 절에서 같이 읽지요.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자, 어떤 예언이 성취되었습니까? 사십육 절에 보니까 그렇지요. 주님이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에 대한 이것이 실제로 성취되었지요. 제자들은 어떤 사실을 전파해야만 했습니까? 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에 대해서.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깝다 이렇게 하면서 말하고 있었지요. 세 번째는 누구에게 전파해야만 했습니까? 네, 어디서부터? 예루살렘으로부터. 자, 이들이 있었던 지역이 어디예요? 예루살렘이에요. 내가 있는 곳, 내 주변 사람들부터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모든 족속에게, 타 문화권에도 전하는 것이요. 예루살렘에서부터 모든 족속에게. 복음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루살렘은 그들이 거주하는 곳을 말하지요. 지금 내 주변의 사람들부터, 그리고 다른 동네, 다른 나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가야 합니다. 생활로 증거함. 당신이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전혀 성경을 읽지 않고 교회에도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하실 수 있는 일을 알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당신에게 해주신 일, 일을 그들에게 보여주십시오. 그게 생활로 증거하는 거예요.
칠 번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같이 말씀 읽어요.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 가운데 빛을로 나타내며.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네, 그렇지요. 흠이 없고 순전한 삶을 살아야 되지요. 어떻게 나타나야 합니까? 네, 빛의 자녀로, 빛들로 나타나, 빛의 자녀들로 나타나야 합니다. 빛과 소금으로 나타나라 그러죠. 세상 사람들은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전도자가 되려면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흠이 없고 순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전도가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같이 읽어보죠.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는 어떤 삶으로 그리스도인의 빛을 나타낼 수 있습니까? 착한 행실. 착한 행실을 할 때, 야, 뭐가 다른데? 이렇게 되죠. 그 결과는 뭐지요? 네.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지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이것이 생활 정도의 핵심입니다. 주님 안에서 옳게 있어야 돼요. 이 예수님 믿는다는 사람이 막 신호위반도 막 해버리고 막 욕도 막 하고 사람들하고 싸우고 남의 거 뺏고 이러면 안 되죠. 착한 행실, 말씀을 따라 옳게 가는 삶이 돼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이것이 생활 정도의 핵심입니다. 당신은 행위와 말로써 매일 한 장씩 복음서를 쓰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실이든 왜곡된 것이든 당신이 쓴 것을 읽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쓰고 있는 복음서는 어떤 것입니까? 자, 말로 증거함. 아까 삶으로 증거하는 거였고요. 이제 말로 증거함. 누가 다른 사람에게 구원에 대하여 말해야 합니까? 같이 말씀 읽어요. 여호와께 구속함을 받은 자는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저희를 구속하사. 누가 다른 사람에게 구원에 대해서 말해야 되지요?
구속함을 받은 자죠. 구원받은 모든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모든 자는 말로 그리스도를 증거할 책임이 있습니다. 십 번 넘어갑니다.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소경은 신학적 훈련을 전혀 받지 않았지만 간단하고 효과적인 간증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말한 두 가지 사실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구 장 이십오 절 같이 읽죠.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소경이었던 자신이 지금은 보게 됐다고 말하는 거예요. 자기에게 일어난 변화를 말함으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항상 준비해야 합니까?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같이 읽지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게 뭐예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을 준비해야 됩니다. 대답할 말을 항상 준비하는데 온유와 두려운 마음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온유한 마음은 믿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죠. 두려운 마음은 말하지 않음에 대한 책임을 인한 두려움입니다. 에스겔서 삼 장 십팔 절 같이 읽을까요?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신의 변호사로 부르시지 않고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우리들에게 변화되게 구원해 주신 것, 이런 걸 대답할 걸 정리해서 대답해야 됩니다. 그게 증인으로서의 삶이지 하나님을 변호하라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변호하라는 게 아니라 나에게 일어난 일, 내가 감사한 것, 내가 힘을 얻은 것, 이런 걸 말로서 이야기해라. 그게 증인의 삶이라는 것이요. 오늘은 여기까지 십일 번까지 하고 다시 암송해 봅니다. 암송 A 새로운 삶, 중심 되신 그리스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그리스도께 순종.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그 다음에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일 장 팔 절. 기도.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음을 전해야 함, 우리들의 생활로서 증거해야 되고 우리가 입으로 증거해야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 우리가 누린 그 복됨, 이것을 증거하고 이야기하면서 또 우리 삶으로 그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 가운데 옳게 인도함을 받게 하옵소서. 간절히 부탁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